네.
하지마. 자, 오늘은 봐봐, 이거 몇 월 며칠인지 읽을 수 있어, 너?
콜라 마시고 싶. 콜라 마시고 싶.
이거 몇 월 며칠인지 알 수 있어? 유월? 이거 뭔지 알아?
유월 십구일.
오, 오.
어,
제목은
진정한 친구의 마음.
잠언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육 절, 구 절에서 십 절. 다인이 진정한 친구. 다인이가 좋아하는 친구들 생각나? 그 친구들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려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알려주신대.
어, 엄마 이거 이렇게 가. 탁탁탁탁 자르는 거야?
아니. 자, 읽어보세요.
아니, 안 뭐, 나도
그거 네가 너 햄만 넣으라 그러니까 맛없지. 잼도 바르고 그래야 맛있는데. 자, 읽어봐.
진정한 친구의 마음.
오 절.
면전에 참,
면전에서
면전에서 책망하는 것이 숨겨진 사랑보다 친구가 사랑보다 낫다.
친구가 주는 상처들은 믿음에서 난 것이지만 원수는 입맞추고 배반한다. 자,
한눈에 향이 마음을 기쁘게 하듯이 친구의 중심의 마음을 포근하게 해준다.
어, 너의 친구든지 아버지의 친구든지 아무도 버리지 말며 위급할 때 형제의 집에 가지 마라. 가까운 이웃이 멀리 있는 형제보다 낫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친구가 잘못했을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잘못을 말해주는 친구가 진짜 친구예요. 친구가 내, 내 잘못을 말하면 잠시 속상할 수 있지만 그 말은 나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줘요. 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에게 도움을 주고 있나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친구, 가족, 이웃을 아끼며 사랑으로 도와주도록 해요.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잘못을 말해준 적이 있나요? 없어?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못을 말해, 말해준 적. 친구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오, 다인이. 아윤이가 엄마 물 사러 갈 때 따라가니까 아윤아, 엄마한테 말하고 와. 이렇게 얘기해줬잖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지? 엄마 걱정할까 봐.
근데 왜 아윤이 싫다고 해?
<laughs> 그래서 엄마한테 혼났지, 그치?
<laughs> 아, 기지개 혼났어.
음. <laughs> 다인이 친구와 친구, 친구와 있는 나의 모습을 그리고 친구를 위로하고 도와주는 마음을 담아 편지를 써보래. 누구한테 편지 쓸 거야? 엄마한테? 그리고 엄마를 위로하고 도와주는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뭐라고 쓸 거야?
엄마 사랑해요.
음, 짱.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했어? 엄마 휴지 줬지?
아.
응? 다인아, 오늘 그리고 또 친구가 다인이 생각해서 충고해주면 고마워, 충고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얘기했을 수 있어? 응?
뭐라고?
충고해줘서 고마워 이렇게 해줄 수 있어?
아니.
없어?
응.
그렇게 해보도록 한번 기도해보자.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기도선 입에 얼른 넣고. 하나님 아버지, 진정한 친구의 마음은 하나님, 우리가 잘못이 있을 때 서로 진심 어린 조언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진정한 친구라고 해요. 하나님 정말 음, 그런 진심 어린 충고는 마음이 아프지만 어, 정말 우리에게 너무 좋은 충고가 되어서 삶을 돌아보게 하는 것 같아요. 다인이가 친구에게 진심 어린 충고를 하는 다인이가 되게 도와주시고, 친구가 진심 어린 충고를 했을 때 고맙다고, 마음은 아프지만 그 말을 해줘서 고맙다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다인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엄마!
아멘. 뿌요, 빠빠, 뿌뿌.